아니 얘네가 그 네덜란드 경순이 구티어까지는 시타델 되게 잘 나거든요. 선체를 독일 거 들고 와서. 근데 위트르트 얘는 이제 디제벤 프로빈션 기반 그 선체라서 의외로 시타가 안 나. 야 공습 30초부터 시작하는 거성. 야 근데 내가 예전에 그거 언제 탔죠? 8티어. 그 공습 날리는애 볼 u 이런, 이런, 뭐였지 같은 게 얼마 전에 o 나 분명 그거 유튜브 올릴만하다고 생각했는데 그 유튜브용 편집 영상이 없네 안녕 <laughs> 야스벨스봐요 I <말고>. t <laughs> 볼 i 아브라이하이 y 언제 t u b 가 이걸? 분명 최근에 탔는데. 6월 안에 탔었을 텐데. 잠수함? 잠수함도 솔직히 근데 이거 기본 최대 속력도 빠르고 엠프까지 있어가지고 정상입니다. 그런 게임이에요. 맵도 기억나. 그거 영웅의 항로 아니었나? 내가 아래 팀 이쪽 스폰이었. 이렇게 가다가, 이쪽 섬에서, 어? 위에 스폰이었나? 아, 위에 스폰이었던가? 마지막에 연막 치고 포베다한테 공습 날리려다가 바잔 점사 맞고 죽은 것 같은데. <laughs> 왜 기억은 나는데 언제 한 건지 기억은 안 나지? 아, 또다 뒤져봐야 되나? 인천? 놀랍게도 내가 인천 어제 탔음. 심지어 그거 캐리했음 플레처랑 같이 서메 박나? 아 근데 저거 불... 안, 안 맞을듯? 그리고 얘네 왜 독일 보폭 기믹 받아 가면 진짜 무 무슨 당위성이 있어서 받아 갔냐? 얘네가 같은 주포수는 그 누구냐? 독일 경순 걔는, 걔는 못 받았는데, 진짜 얘는 공수 없어도 충분히 밥값 하는 밥값 하는 경순이라고 생각해. 아직 스팟 한 번도 안 됐지. 스카 그거 오늘 10시에 영상 올라갈 걸? 아이! 이이 여기서 뭐함? 가서 스팟해 근데 이번 실험 군남 중에서는 그.. 포타쿠가 제일 좋아 내 장담함 걔네 둘이가 제일 속. 아 걔가 제일 좋고 그 다음에 바레세 제일 꿀인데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돼. 니아 이걸 못넘겨? 이불. 어미트불트 죽었다 이불. 너불향 어, 없구나. 이 죽어야지. 맞아. 오가불 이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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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Thom <tolk> is de slagge. Torpedos, echt vooruit. ons. Ja, slagschepen ik hoor het aanmatten. De gedetecteerd. Klaar voor instructies. Torpedos, recht voor ons. De heilige kruis gedetecteerd. Torpedos, recht voor ons. 된거 같은데. 너 섬에 봤구나 반갑다. 아니 후진 왜 이렇게 빨라? 이건 아니지. 아니 얘네 얘네 왜 이렇게 플레이 이상하게 De commissie continuet, denk ik in je echt vooruit! gedeactiveerd. We hebben een vijandelijke kruiser vernietigd. Torpedo's, recht vooruit. Klaar voor instructies over. Torpedo's, recht vooruit! In de lucht! Zijn wij? 이미 아린 왜꼭못하 냐？이게 두개 밖에 안 들어가. 어, 근데 잠수함 미러 스폰 아니야? 보통 티 어가, 반 제로 스폰도, 안해 오가미가 내, 내 에임을 네 아, 아니, 야, 오늘 왜 이렇게 한쪽으로 다 끝나냐? 목요일인데? 지는거 보다는 낫지만 10탑방이 계속 8분대에 끝나 뭔데 뭐 하기도 전에 게임이 그냥 말려버리네 아니 어떻게 두판을 했는데 20분이 안되냐고 <laughs> 이거 맞아? 진짜?